클릭 몇 번이면 된다는데, AI 유튜브로 몇 천만 원을 번다던데, 이런 말에 홀려서 AI 수익화 강의나 유튜브 강의를 몇백만 원씩 배우고 내는 걸 정말 뜯어 말리고 싶어요. AI로 돈 버는 구조와 시스템이 뭔지, 그리고 이게 나에게 맞는지, 이걸 모르면 GPT나 AI를 아무리 배워도 돈만 날리고 무조건 실패하거든요. 요즘 인스타, 유튜브, 스레드를 보면 AI 관련 영상이나 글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50대 주부도 AI로 월 몇천을 벌었다, 하루 10분이면 월 300이 통장에 꽂힌다, 이런 말들이 넘쳐나죠. 이런 얘기 들으면 아, 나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특히 요즘 강의 시장에서 AI 유튜브 상세 페이지 PPT를 사용해서 클릭 몇 번으로 몇 천만 원에서 크게는 몇억 원까지 벌었다는 강의들이 정말 많은데 제가 봐도 솔깃하더라고요. 실제 제 지인은 300만 원이 넘는 AI 유튜브 강의를 두 개나 큰맘 먹고 결제해서 6개월 동안 죽어라 했는데 조회수는 1000도 안 나오고 유튜브 수익도 3만 원밖에 못 벌었다 하는데 제가 안쓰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실제 AI 유튜브를 하고 고가 강의를 들어본 한 사람으로서 왜 200만원, 300만원 고가 AI 강의의 99%가 돈 낭비인지, 그리고 정말 AI로 돈을 버는 현실적인 방법과 시스템은 무엇인지 모두 담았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아, 그리고 그럼에도 나는 AI 영상으로 돈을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그 방법을 정리해놨으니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I 공략집 조팀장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인 AI 수익화 강의의 99%가 왜 돈 낭비가 되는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 AI 도구 쓰는 법과 돈 버는 구조를 만드는 방법을 섞어서 판다는 것. 두 번째, 그 구조가 여러분의 상황과는 거의 맞지 않다는 것. 이 두 가지만 이해하셔도 몇백만 원의 돈 낭비는 아끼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고가 강의는 이렇게 홍보를 합니다. 제가 쓰는 모든 템플릿을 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 몇 번으로 월 300만 원 가능합니다. 이런 후킹한 말들이 겉으로 들으면 굉장히 합리적으로 들려요. 왜냐면 우리는 이미 알고 있거든요. GPT나 AI 도구 자체는 어렵지 않다는 걸. 실제로 써보면 프롬프트 몇 줄만 던져도 그럴싸한 글이 나오고 이미지를 만들 수 있고 심지어 영상까지 대략적인 모양은 나옵니다. 실제 제 지인도 저것만 있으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300만 원이 넘는 강의를 12개월 할부로 두 개나 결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AI 도구를 쓰는 능력은 기술입니다. 그런데 돈을 버는 구조는 비즈니스죠. 이 둘은 완전히 다른 분야예요. 예를 들어 GPT로 상세 페이지를 뽑아내는 건 5분이면 배웁니다. 그런데 그 상세 페이지를 누구에게 팔지, 어떻게 고객을 모을지, 재구매는 어떻게 설계할지, 이건 마케팅, 세일즈, 운영이 다 섞여 있는 문제인 거예요. 실제 제가 지난 2년 동안 누적 기업 매출 70억 원 가까이 만들면서 경험한 것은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이런 것들이 하나라도 빠지면 돈이 벌리지 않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프롬프트 하나만으로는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상당수의 고가 강의들은 이 둘을 하나로 묶어서 마치 이 강의 하나만 들으면 인생이 바뀐다, 라는 식으로 포장을 합니다. 그래서 강의가 끝난 뒤에는 여러분의 메모장에 프롬프트만 잔뜩 쌓여 있고 내 통장에는 변화가 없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더 현실적인데요. 강의에서 말하는 성공 구조는 대부분 그 강사를 기준으로 설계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강의 광고나 상세 페이지에서 강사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AI 하나로 월 1,000만 원을 벌었다, 많게는 월 1억 원을 벌었다라고 하지만 강사들의 실제 이전 경력을 파보면 이미 잘 되는 사업이 있는데 AI를 얹혀서 확장을 했거나 마케팅, 셀링과 같은 한 분야에서 경험을 오랫동안 쌓은 후 AI를 얹히니 수익이 배가 되는 경우가 95% 이상입니다. 즉 이미 돈 버는 구조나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AI를 더하니 수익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된 거죠. 하지만 이게 운영하고 있는 사업도 없고 내 유튜브 채널도 없고 내 고객이 없는 일반 직장인이나 주부분들에게 그대로 적용이 될까요? 제가 장담하건대 99% 확률로 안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거예요. 아, 그래도 누군가는 AI 강의를 듣고 돈을 버는 게 아니냐? 왜 이렇게 회의적으로 말하냐? 맞아요. 실제로 돈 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어요. 이미 다른 분야에서 돈 버는 구조를 만들어 본 경험이 있다는 것. 쿠팡 셀러로, 스마트 스토어로, 온라인 강사로, 프리랜서 마케터로 어쨌든 한 번이라도 고객을 모아보고 상품을 만들고 판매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AI 강의를 들으면 아, 이건 내 수익 구조나 경험에 얹히면 효율이 올라가겠다라는 그림이 보입니다. 다시 말해서 AI는 그들에게 부스터일 뿐 출발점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강의에서 딱 몇 가지 힌트만 가져와도 자기 시스템에 잘 끼워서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아직 무엇을 팔아본 경험도 없고 내 고객도 없고 팔 제품도 없다 하면 AI 강의는 오히려 혼란만 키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강의는 끝났고 숙제는 쌓여있고 메모장에 있는 프롬프트는 가득한데 내 손에 쥐어지는 돈은 하나도 없는 상태. 이런 분들이 나도 6개월 죽어라 열심히 했는데 조회수 1000도 안 나왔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중요한 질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AI로 돈을 벌어보고 싶다, 뒤처지기 싫은데 그럼 어떻게 시작해야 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자세한 방법을 정리해 놨지만 제가 실제로 추천드리는 순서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 단계는 AI를 도구로만 먼저 배우는 겁니다. 수익화는 잠깐 내려놓고 GPT든 이미지 생성이든 영상 생성이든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 본 경험을 쌓는 거예요. 예를 들어 GPT로 내 블로그에 업로드될 글을 한번 써본다든지 유튜브에 업로드될 영상 하나를 만들어 본다든지 이런 사소한 것부터요. 저는 개인적으로 AI 영상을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AI로 영상을 만들려면 영상뿐만 아니라 글쓰기, 이미지 만들기까지 모두 해볼 수 있거든요. 이 단계에서 필요한 것은 비싼 고가 강의가 아닙니다. 무료 유튜브, AI 공식 문서, 10만원대의 입문 강의만으로도 충분히 됩니다. 저는 제 구독자분들이 처음부터 큰 돈을 쓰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비로소 수익화 공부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때는 오히려 AI 강의보다는 조금 더 오래된, 검증된 비즈니스 분야 강의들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스몰 비즈니스, 1인 브랜딩 같은 것들이요. 돈 버는 구조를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서 시간을 제일 잡아먹는 건 어디지? 반복 작업이 많은 단계는 어디지를 찾은 뒤 그 부분을 AI에 끼워 넣으면 그때부터 AI는 진짜 돈이 되는 도구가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으로도 몇백만 원씩 쓰지 않고 AI 강의가 나에게 맞는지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요즘 강의 시장이 망가지면서 가격이 낮으면서 퀄리티 좋은 강의를 찾는 게 하늘의 별 따기더라고요. 가격이 낮으면 내용이 허술하거나 무료 강의를 듣고 나면 결국 비싼 AI 유료 강의로 유도하더라고요. 결국 역시 AI로 돈 버는 건 나랑 안 맞아 라는 무기력감만 남기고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AI 영상 만들기 특강을 준비했는데요. 단순히 프롬프트 소개, 사용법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통하고 있는 AI 수익화 전략과 방법을 알려드리는 실전형 구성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먹히는 AI 전략, AI로 대본, 영상, 제목, 썸네일, 설명글까지 한 번에 만드는 실전 프로세스, 그리고 바로 수익으로 연결시키는 AI 컨텐츠 제작 꿀팁까지 모두 압축해서 3시간 동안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AI 영상 만들기, 글쓰기, 이미지 만들기까지 한 번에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AI로 돈을 버는 거구나, 나도 해볼 수 있겠네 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AI로 수익 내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 고가 강의는 궁금하지만 조금 부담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특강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첫 단추가 될 것입니다. 만약 특강 신청하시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신청 링크와 자세한 안내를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번 강의는 오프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소수만 받을 수 있어 필요하신 분들은 서두르시면 좋겠습니다. 의지가 부족해서 걱정이시라고요? 제 경험상 혼자 하면 절대 못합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구독자분들과 얼굴 뵙고 하나씩 함께 진행해보는 실습형 강의를 해볼까 해요. 그리고 AI를 하다 보면 막히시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걸 혼자서 찾고 해결하다 보면 두세 시간은 훌쩍 지나가 있더라고요. 막히는 부분은 바로 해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는 Q&A 시간도 준비해 놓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직접 실행해 보셔도 좋아요. 하지만 나는 빠르게 엑기스만 배우고 싶다, 가성비 좋게 지금 통하는 전략을 배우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통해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AI 수익화 출발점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